안녕하세요. 체리냥냥입니다. 와, 첫 영상! 저는 체리냥냥이라고 합니다. 그냥 체리냥냥이에요. 왜 체리냥냥이냐면 전 체리를 좋아하고 냥냥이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저는 어떤 분야가 따로 없고 그냥 모든 분야를 합니다. 저는 만들기 좋아하고 인형도 좋아해요. 인형이 있는데 죄송해요. 일단 보이거든요. 인형. 그리고 저는 냥냥이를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너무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피아노도 칠 거고 피아노 만들기도 할 거고 뭐 달리기 할 수도 있고 뭐 그리고 뭐지? 인형 가지고 놀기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건 안 할 수도 있는데 친구 초대해서 할 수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체리 냥냥이잖아요. 제 본명은 다다음 영상 보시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꼭 보셔야겠죠? 그리고요, 와우, 저희 집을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언젠가, 아니 공개를 하면은 안 되니까요. 그 사생활이잖아요. 조금은 공개될 수도 있어요. 이런데 자, 제 생일은 다음 영상 보면 알려드릴게요. 아니, 안 알려드릴 순 없어요. 자, 제가 어떨 걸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제가 말했죠. 만들기하고 전 키링 만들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오르골 만들기도 할 거고요. 그림 그리기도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친구를 초대하면은 식스핸즈를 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음 영상에 봅시다. 여태까지 체리냥냥이었습니다. 안녕.